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펌 일제 도포 전 펌제 침투 경로 확보 방법. 하나, 헤어살롱에서 여러 명의 고객이 몰려 빨리 시술을 끝내려는 목적으로 도포량을 늘리고 가열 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보다 펌제가 안정적으로 모발 내부에 침투하도록 침투 경로를 열어주는 것이 빠르게 연화가 이루어지고 건강한 연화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가는 연모, 헤나 시술모, 매니큐어 시술모, 발수성 모발, 건강 모발 등은 펌제 도포 전 세정력이 좋고 모발을 약간 부풀리는 알칼리 샴푸가 연화에 효과적입니다. 가능하면 따뜻한 물로 한 번 더 샴푸하는 것이 안정적인 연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상 끝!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